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다산정약용저 경세유표 삼 경세유표 제십사 권 균역 사목추의 제일 곽세 천이백사십삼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해대를 방언으로 미역이라 한다. 호남, 호남의 곽전과 태전은 꼭 생기기도 폐지되기도 한다. 그러므로 몇 파 몇 속으로서 그 세익을 정할 수 없으니 우선 예전 세익에 따라 참작하여 제감한다. 생각컨대 곽이라는 것은 해대이고 태라는 것은 해태인데 꼭 감곽 감태라고 일컫기도 한다. 태는 그 종류가 많아서 자태, 청태가 있어 대동소이한 것은 오, 육 종이나 있다. 호남 미역밭 새로서 종간 수요가 보이지 않으니 지금에 와서 천이백사십사 페이지 밝힐 수 없다. 그러나 본래가 백여 보에 불과한 타만만한 섬에 대해 사가에서 세로 혹 이백 삼백 냥을 징수하여 직경이 십여 보인 주먹만한 돈은 사가에서 매매하는 값이 혹 이백 삼백 냥에 이르기도 한다. 나주 외양에 있는 흑산도, 홍의도, 가가도, 태서도와 진도 외양의 만재도, 발매도, 맹골도, 동황도, 소황도와 영암 외양의 추자도 등 지방은 모두 해곽이 산출된다. 타만만하고 주먹만한 작은 섬들이 헤아릴 수도 없는데 사목이 이와 같이 생략한 것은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겠다. 제주도에도 해곽이 생산되고 나라 사람 절반이 그것을 받아먹는데 제주 어세와 염세는 그냥 본주에 남겨서 쓰고 상납하는 일이 없다. 영남 영남 미역밭은 저절로 일정한 지역이 있다. 선박과 염분이 때에 따라 유입되기도 폐지되기도 하는 것과 같지는 않으므로 지금 참작하여 세를 정한다. 미역은 오십 조를 일석으로 하고 오십 석이 일 동이 되는데 한 동의 값을 돈 오 칠 냥 반으로 계산한다. 울산 미역은 맛이 매우 좋아서 값이 현저히 다르므로 일 동 값을 돈 십 냥으로 계산한다. 생각컨대 미역이라는 물건은 바위 틈에 뿌리를 박고 바닷물 바닥에 잎사귀를 펴는데 야들야들하고 휘청거려서 바람에 이끌리며 약해서 쉽게 꺾여진다. 만약 여름과 가을쯤에 잎이 활짝 펴졌을 때 알맞게 베어 말렸으면 미역이 풍년이 들었다고 일컫지만 만약 급한 바람과 괴상한 비가 때아니게 발작하여 풍파가 돌에 부딪히면 연약한 잎이 부서진다. 그리고 장맛비가 여러 날 오고 무더위가 가시지 않으면 미역은 흉년이 된다. 그러므로 어부는 미역이 풍년지고 흉년지는 것에 대해서 육지의 사람을 속이기 어렵다. 시기를 당하여 앉아서 바람과 날씨만 보아도 미역이 귀할 것인가 흔할 것인가를 요량히 알 수 있으니. 천이백사십오 페이지. 미역밭 실정은 이와 같을 뿐이다. 지금에 이르기를 호남 미역밭은 혹 생겨나고 혹 폐지된다 하고 영남 미역밭은 일정해서 바뀌지 않는다 했으니 어찌 옳겠는가? 미역뿌리는 돌에 붙어서 옛적부터 죽지 않는데 혹 생겨나기도 혹 폐지되기도 한다는 이런 이치가 있겠는가? 그때 호남에 존재하던 신하는 그보다 아전에게 속임을 당한 것이다. 생각컨대 한 동의 값을 칠 냥 반으로 계산한즉 이십오 주에는 칠 문 반이 된다. 동해 미역은 시가가 비록 지극히 허하더라도 일 조가 삼 전에 빠지는 데에는 없었는데 값이 이와 같으니 또한 아전에게 속임을 당한 것이다. 나라에 바치는 물건은 박한 조기에 따름이 합당하나 백성에게는 재력을 반드시 낭비할 수는 없으니 또한 무의미한 것에 너무 가깝지 않은가 싶다. 관동 통천 이남과 삼척 이북에 미역이 손질되는 것을 본 뒤 사주가 없고 또한 관에서 지키는 일도 없어서 사람마다 채취할 수가 있으므로 영읍에서 세를 거두는 것은 모두 상선이었다. 지금에 만약 관에서 지키는 법을 시작한다면 세민이 상업을 잃게 될 것이요, 전례에 비추어서 배에다 징수한다면 서민이 세를 겹쳐 물게 된다. 지금은 바닷가 여러 나루에 나무를 관리하는 자가 백성과 함께 작업하고 때에 맞추어 채취한 다음 공동으로 분배해서 세액을 충당하도록 한다. 울진과 평해에 예전에는 관이 지켜서 미역세를 거두는데 지금도 또한 미역밭에다 세를 정하여 미역 한 동마다 값을 돈 사냥으로 계산한다. 생각건대 진부가 비록 천한 신분이나 책임을 오래 맡겨두면 반드시 간사한 짓을 하게 된다. 이미 예전 규례에 비추어 세액을 확정하여 백성에게 그 액수를 알게 한다. 천이백사십육 페이지. 매양 채취하는 날이면 여러 상인이 모여서 의논하고 그들 여러 중에 한 사람이 공전에서 갑수를 시켜 관첩을 가서 받고 물러가서 그 직을 수행하여 공동으로 분배하여 세주는 원액에 충당한다면 혹 진부가 항상 맞는 것보다 나을 것이다. 여러 도의 세도 이 법을 씀이 마땅하다.
살피건대 예전에는 관에서 지키지 않았으나 왕의 영토 아니니 아니었으며 예전에는 관에서 지켰으나 백성의 채취를 금단하지 않았다. 한 바다를 지척에서 서로 바라보면서 저쪽은 박한 새를 물려 왕의 땅이 아닌 듯하며 이쪽은 일군에 독차지하여 시장을 둔 듯하다. 어찌 왕자가 부세를 공평하게 하는 정사이겠는가. 내 생각에는 울진, 평해에도 관에서 지키는 것은 철폐하고 백성들이 사사 재취를 허락해서 삼척, 통천과 같은 이해로 하면 법제가 균일해진다고 여긴다. 이러한 적은 손실을 아껴서 끝내 일정한 법으로 하는 것은 즐겨하지 않는다면 어찌 구차하지 않은 것인가. 호남, 영남, 미역은 동토들에게 독점을 당해도 냉이 환수해서 곡물로 하지 못하면서 유독 변변치 못한 두 고을의 미역은 이를 오로지 독차지해서 장차 어디에다 보태자는 것인가. 라고 하셨습니다. 관북. 원서에는 논한 바가 없다. 생각건대 북도의 곤포는 천하에 진비한 것이었다. 이하에 이르기를 윤 같고 조 같은 것이 동해에 있다 하였으니 곧 이 물건이다. 당서 발해 전에 옥주의 수은과 남포의 곤포를 기록해서 귀한 물건이라고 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나 이 물건은 오직 함흥 바다에서만 생산되어 그 맛이 뛰어나게 좋고 온 나라가 다 이것을 받아먹는데 원서에 도무지 논하지 않았으면 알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곽세는 미역에 관한 것이었고요. 잠깐 쉬었다가 뒤에 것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